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오늘 저희 금강저 로즈골드 목걸이, 핑크골드 목걸이인데요. 루비 세팅을 한 금강저 목걸이고 자매님이 같이 이렇게 커플로 주문 제작한 거라서 제가 영상 한번 찍어 봅니다. 예쁘죠? 지금 영상 찍는데 세공장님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계시는데요. 저희 공방에서, 무진공방 공방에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초점 잘 안 맞고 해도 일단 무진공방 금강저가 어떤 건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3cm 길이의 그 금강저에다가 루비를 세팅한 거예요. 너무 작은 미니 금강저에는 이렇게 다이아몬드나 이런 루비 세팅을 못하지만 어느 정도 크기의 금강저에는 세팅을 할 수 있어요. 자, 자꾸 흔들려서 이렇게 되는데요. 세공장님이 손바닥에 올려서 한번 금강저 모양 크기도 가늠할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펜던트 고리를 조금 크게 해서 이제 착용하시다 보면은 그 줄을 바꾸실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크기, 펜던트 고리는 크게 만들고 펜던트 고리에다가 그 육자대명 왕진언 관세음보살님의 진언 육자대명 왕진언 옴마니 반메훔을 새기고 뒷면에는 그 목걸이 착용하시는 분의 이름이나 법명을 새겨드리고 있습니다. 좀 제가 접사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색깔이 얘가 핑크 골드인데요. 그 영상에는 그 색감이 조금 안 보이고 일단은 이렇게 한번 제가 또 한번 만져볼게요. 금강저 길이가 3cm 정도 되고요. 요 지금 천연 루비를 세팅했습니다. 어째 색깔이 엄청 예쁜데 지금 핑크골드 같으신가요? 영상에서 색감이 별로 핑크골드 느낌이 제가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일단 얘는 핑크골드입니다. 핑크골드에 요 지금 천연 루비, 붉은 천연 루비 세팅하고 여기에 지금 옴마니 반메훔을 새겼어요. 글씨 보이시죠? 뒷면에는 이제 요 지금 금강저 착용하실 분의 이름과 그 생년월일을 새겼고요. 이렇게 자매가 같이 착용하실 거고 이렇게 목걸이 줄도 견고하게 이렇게, 요게 가장 예쁘게 보이네요. 이렇게 저희가 금강저도 잘 만들고 있어요. 요즘 금강저가 엄청 유명한 게 그 월정사의 자연스님이 금강저에 대한 거 가지고 금강저 겸 기도 많이 하고 계셔서 그런지 금강저 목걸이나 금강저 팔찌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는데요. 무진공방은 사실 자연스님하고 아무 관계는 없어요. 그냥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금강저를 많이 만들어 왔을 뿐인데 저희는 이제 무진공방 세공장님께서 귀금속 가공 기능장님이세요. 그래서 그냥 그 옛날부터 그 불교 방송에도 이렇게 방송 출연하셨지만은 오래전부터 불교 인연으로 금강저를 계속 만들어 오셨던 인연으로 지금도 꾸준히 만들고 있습니다. 무진공방에서는 정성 다해서 만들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금강저 목걸이 이렇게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